55. 복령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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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뇨작용, 신경안정작용, 항산화, 부종제거. 1. 복령, 깨요. 복령은 소나무를 벌채한 뒤 310년이 지난 뒤 뿌리에서 기생하여 성장하는 균핵으로 형체가 일정하지 않다. 표면은 암갈색이고 내부는 회백색의 육질과립상으로 신선한 냄새가 감돈다. 껍질은 복령피라 하고 균체가 소나무 뿌리를 내부에 싸고 자란 것은 복신, 내부의 색이 흰 것은 백복령, 붉은 것은 적복령이라 하여 모두 약으로 쓴다. 약성은 평범하며 맛이 달고 덤덤하다. 최근에는 인공재배도 되고 있다. 이 복령, 약효와 효능. 이뇨작용이 있다. 완만한 이뇨작용이 있어 전신에 부종이 있을 때에 효과가 뛰어나며 신장염, 방광염, 요도염에도 효과가 있다. 꾸준히 달여 먹으면 방광, 요도, 신장이 약한 사람들에게 배뇨가 다시 원활하게 돌아오는 데 도움을 준다. 신경안정작용이 있다. 진정 효과가 뛰어나서 신경의 흥분으로 인한 초조와 불안, 자주 놀라고 입이 마르며 식은땀을 흘리는 증상에 안정제로 쓰인다. 혈당을 원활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돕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여 기력회복 및 피로회복에 좋다. 항산화작용이 있다. 플라보노이드, 폴리페놀 성분이 풍부해서 활성산소를 억제하고 강력한 항균작용을 한다. 함유하고 있는 파키마란 성분은 면역 부활작용, 항암작용에 좋다. 부종, 붓기를 제거해준다. 나트륨, 노폐물을 몸 밖으로 배출하여 열기를 낮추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효과가 있다. 이를 통해서 부종과 붓기 제거에도 도움을 준다. 거담작용이 있어서 가래가 많이 분비되고 호흡이 곤란한 증상인 만성기관지염과 기관지 확장증에도 거담, 진해하는 약물과 배합하여 치료하고 있다. 당뇨 개선에 도움을 준다. 복령에는 프리타르펜, 콜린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 성분들은 혈당 수치를 낮추고 췌장의 인슐린 분비를 도와준다. 3. 복령, 활용법. 복령은 보통 한약재로 약을 달여 먹거나 환이나 단처럼 여러 공정을 거쳐 숙성시킨 음료로 먹는다. 복령차를 해먹을 경우 말린 복령 230g을 물 2L에 넣어 끓여 식수 대용으로 먹는다. 담금주로 먹는 경우는 하루 한 잔 정도가 적당하다. 몸이 차고 허약하여 유정이 되는 사람에게는 복용시키지 않는 것이 좋다. 지유, 웅황, 진범범과 같이 배합하지 않는다.